안녕하세요. 1000lux입니다. 지난번 데이터 수집 도구들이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보았듯이 여러 종류의 노트 기반 생산성 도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국 노션 사용자들의 커뮤니티 활성화와 노션 한글 버전 출시로 인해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노션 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션을 실행하고요. 요즘과 같은 평생 학습 시대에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경우가 많죠. 새로운 앱, 새로운 생산성 도구, 아니면 새로운 학문이나 새로운 취미 등등. 새로운 분야 도전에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전문 용어에 대한 사전 학습이 안 되고 어려워서 진입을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지난주부터 개편 방영 중인 JTBC 프로그램인 뭉쳐야 찬다가 뭉쳐야 쏜다로 바뀌었죠. 스포츠 스타들이 축구 도전을 마치고 농구에 도전하는 내용인데요. 뭉쳐야 쏜다 첫 회를 시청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 분야, 즉 농구에서 사용하는 전문 용어에 대한 사전학습, 그리고 그 분야에 쓰이는 규칙, 룰, 약속 등을 우선 파악해야 되겠죠. 프로그램이나 생산성 도구에 도전하는 경우에는 해당 도구의 도움말 학습을 제일 먼저 하면서 전문 용어와 룰을 익혀나가면 되겠죠. 도움말 등 각종 메뉴를 정리하는 도구는 씽크와이즈가 최적인 것 같습니다. 기존 노트 필기법의 불합리함을 개선해서 나온 뇌기능을 흉내낸 방사형 기법이 마인드맵이고 씽크와이즈인데, 요즘 여러가지 메모 앱을 쓰다 보면 가끔 옛날로 되돌아가는 느낌을 받는데요. 그저 노트 필기의 전자화, 그리고 검색과 보관의 편의성과 자료 가공 및 공유 편의성 이외에는 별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노션의 경우 쉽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원 페이지 협업 툴인가 라고 묻는다면 다른 앱과의 확장성 이외에는 아쉬운 점이 많아서 아직 좋은 점수를 주지 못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마인드맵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은 그저 에버노트를 대체한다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노션의 탄생 배경 및 특징에 대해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nkWise 중심 이미지에 커서를 놓고 F6를 하면 자동 붙여넣기가 되겠죠. 자, 여기 이제 왼쪽에 도움말을 살펴보니까 주가지가 한 15개 되고 세부가지가 100페이지가 넘습니다. 옛날식으로 자동 붙여넣기 해볼게요. 여기에 커서를 놓고 자, 주가지 드래그 하면 되겠죠. 자, 여기 특징이 마크다운 표시가 붙죠. 이 두 개는 제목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제목을 나타내는 마크가 붙죠. 그죠? 인기자료 아래 부가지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되죠. 다시 이게 markdown이거든요. 문장 앞뒤로 별표 두 개는 밑줄을 그으라는 markdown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자동 붙여넣기를 하면 마크다운 및 블록 URL도 같이 붙여버리죠. 나중에 markdown이나 URL을 떼내는 작업이 더 오래 걸리겠죠. 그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주가지, 여기서 부가지 추출하고 지금 요 부가지는 여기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페이지 속으로 들어가면 또 세부가지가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나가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되면 추가 작업으로 markdown하고 URL을 떼내는 작업이 더 힘들겠죠. 그래서 여기서 파일 내보내기를 하면 되는데요. 자, 제 계정으로 넘어가서 세부적인 것은 다음에 설명하기로 하고, 좌측 하단이나 중간에 페이지 추가가 있죠. 제목을 도움말 자동 붙여넣기로 할게요. 오른쪽 하단에 보면 그래서 도움말과 지원 컨트롤 A 해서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C 해서 복사하고요. 아까 우리 빈 페이지로 가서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다 들어왔죠, 도움말이. 자, 오른쪽에 점점점 3개 누르시면 여기 내보내기가 있거든요. 여기 클릭하시고, 그럼 내보내기 형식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PDF가 있고 HTML이 있고 Markdown이 있죠. PDF 같은 경우에는 하위 페이지를 포함하지 못합니다. 하위 페이지를 포함하려면 최상위 버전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것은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나머지 두 개가 있었죠. HTML, 이것은 하위 페이지 포함이 가능하거든요. Markdown도 마찬가지로 업그레이드 안 해도 하위 페이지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블록 URL이 필요한 경우에는 Markdown을 하시면 좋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HTML로 내보내면 되겠습니다. 내보내기 하시면 이런 압축 파일이 생기는데요. 이 압축 파일이 HTML이고요. 이 압축 파일이 Markdown이거든요. HTML은 이제 여기 폴더에 불리고 Markdown은 여기 폴더에 불리겠죠. 자, HTML을 열어볼게요. 요거는 주가지에 해당되는 메인 페이지거든요. 즉, 이 페이지죠. 이 페이지. 세부 페이지가 아니고 이제 안에 페이지들이 전부 115페이지죠. 그죠? 그래서 메인 페이지부터 여시고, 그럼 이렇게 나왔죠. 자, 이것을 긁어 가지고 복사, 자동 붙여넣기도 있지만 다중가지 추가가 있죠. 다중가지 추가를 해볼게요. 컨트롤 스페이스 하신 다음에 컨트롤 V 하시고 주가지 부가지를 분류하면 되겠죠. 왼쪽 거를 보시면서 이 아이콘도 빼내고 공백도 빼내고 탭으로 부가지를 분류하면 되겠죠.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한 단계 줄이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원격 근무팀을 위한 팁. 자, 이 페이지를 여시면 되겠죠. 여기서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으니까 원격 근무팀을 위한 팁 여기 있죠.
자, 이걸 또 여셔가지고 이제는 자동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크다운 및 블록별 URL이 필요할 경우에는 내보내기 하실 때 Markdown으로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보내기 하시면 이 파일이 생성됩니다. 여기가 루트죠. 주가지. 그 다음에 부가지는 요 안에 다 있죠. 마찬가지로 115페이지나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마크다운 표시도 있고 URL 표시도 있죠. 마크다운 파일을 보기 위해서는 Markdown Viewer나 Markdown Editor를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나 크롬 앱스토어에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마크다운 및 블록마다 URL이 포함되어 있는 노션의 도움말 목차를 씽크와이즈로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